멈추는 일은 없어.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. 나는 새벽 항해 중. 나는 새벽 항해 중.
이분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, 바보인 듯 바보 아닌 바보 같은 놈 은지원 씨입니다.
몸 따주가 괜찮아 일단.
그런데 한 번이야.
몸 따주가 괜찮잖아.
뭐가 잔뜩 나와?
그런 거 아니야?
좀 줘봐, 봐봐. 와, 엄마.
어?
자기 혼자 맥주 마신다고 맥주 갖고 들어가. 그거 10대들 나오는 그거 보는 거야?
이거 한 4명이서 와도 배부르게 먹을 <laughs> 진짜야.
그건 아니지. 그건 아니지. 야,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, 근데.
음, 음.
맛있어?
부드럽지?
응.
기사가 배정되었습니다.
이거 한 개랑 같이 먹어봐. 이거 맛있어. 음, 음. 어, 맛있다.
미역이야?
쭈. 감사합니다.
나 뒤집으실 때 써도 되냐고. 써도 된다. 내 신경이라. 야, 진짜 바지락이 너무 많은데? 빽빽해, 빽빽해.
너는 그냥 진짜 쌩.
후추 조금 뿌릴까?
그래.
아빠 내가 넣을게.
엄마 뭐라고?
사람도 긴장을 딱 시켜. 죽은 애들이
아니, 안 말해줄 거야.
보쌈이랑
안 말해줄 거야.
어?
아빠 뚫어 빨리 먹어.
아, 난 당신 해주니까 안 넘어가.
왜요?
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
예.
예. 다.
근데 동의를 안 누르고 동의 상칸 떨어지게 눌러. 은근히 또 자기 포장하려고.
아유, 완전 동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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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잖아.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.
예?
예.
아빠 인프제야.
인프요.
ENFJ?
어, INFJ.
INFJ?
어.
N 맞잖아.
인프지. 아빠는 선의의 옹호자야. 엄마랑 얘기하지 마.
안 좋다고.
한 방에
참 언니가 안 오다가.
하고.
아니, 나 너무 웃겨. 소용.
맛있겠다.
야, 너 근데 샐러드 접시 색깔 되게 예쁘다.
예쁘지?
응.
접시가 예쁜 것 같아.
그니까.
예쁘지?
이게 예쁜 건지는 모르겠다, 구도가. <laughs>
26살.
이거 그냥.
One, two, three, four.
아, 1, 2, 3, 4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서영이 생일 축하합니다. 와, 고마워, 얘들아.
할렐루야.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유튜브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이 시간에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아멘. 이 시간에 하나님 한 분만 찬양하길 소망합니다. 우리 주님 끊어낼 수 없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모든 사실들 지금 나와 우리와 우리 교회 공동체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.